상반기부터는 그래도 지금 잘 풀리고 나가고 있어요. 앞으로 금전문도 괜찮고 사업하시는 사람도 괜찮고 직장하는 사람도 괜찮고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사람 꼬임에 또 넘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 그 꼬임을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천상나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좀 어떠세요? 좀 컨디션이 괜찮으신가요, 선생님?
컨디션이요?
네.
그냥 뭐 똑같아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요? 이제 좀 적응이 좀 되셨죠? 촬영도.
한 2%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앞으로 점점 좋아지겠죠?
네.
네. 저희가 이제 나이대별로 이제 많은 분들을 좀 알아봤는데, 오늘은 좀 어떤 나이대에 어떤 띠분들을 좀 준비를 해주셨을까요?
네네. 오늘은 46세 경신생 원숭이띠요.
아, 46세 원숭이 띠분들.
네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알아볼 건데요.
네네.
그럼 46세 원숭이 띠분들의 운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떤 인생을 좀 겪어오신 분들이 많을까요?
네. 그래도 이분 원숭이띠 경신생은요.
네네.
원숭이들은 그렇게 힘들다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편탄하게 오신 분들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렇게 많이 힘들어 오신 분들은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.
아, 그러니까 다른 띠에 비해서는 인생의 굴곡이 좀 덜하다.
네. 네, 네, 네.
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분들은 살아옴에 있어서 뭐 많은 힘든 점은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는 좀 그래도 괜찮은 편이었나 보네요.
네. 네, 네. 네, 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은 이 46세 원숭이 띠분들만의 좀 성격이나 성향적인 부분은 좀 어떤 게 있나요?
네. 이분들은 좀 겸손하고 그 대신 생각이 좀 많아요.
음, 음.
많아서 가끔 사람들한테 조금 <laughs> 즐겁게 해주는 편이 그런 성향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좀 약간 유머러스한 부분들은 좀 있어요?
네네. 네, 그게 많아요.
아, 그래요? 그러니까 이 사람과의 관계적으로 봤을 때도 그러면은 약간 괜찮은 편이겠네요.
즐겁게 사시는 분들이 <laughs> 많아요.
<laughs> 그래요? 약간 세상 살아가는데 힘든 점보다 약간 좋은 점만 찾고 재미를 좀 찾는.
네, 네, 재미있게 사람들 웃게 해주고, 잘 어울리고, 그렇게 해서 재미있게 사시는 분들이 <laughs> 많아요.
음, 네네. 아, 그럼 약간 사람들한테 뭐 인기적인 부분이나 뭐 사이도 원만한 부분들이 많겠네요.
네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주위에 이런 분들 있으면 좋긴 하겠네요, 선생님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지금 다음으로 넘어가 볼 텐데 이분들이 저희가 또 안 짚어갈 수가 없는데 다 저번 연도까지 또 삼재였었잖아요.
네네. 네. 네네.
이분들은 삼재 때는 좀 어땠어요, 이분 원숭이들이?
삼재 때는 사람들한테 많이 치였어요. 이 원숭이들은.
아, 그래요?
네, 금전보다도 사람들한테 많이 치인 사람도 있겠지만, 금전도 치운 사람도 조금 있고, 사람들한테 치우는 사람들이 더 많았어요. 원숭이들은요.
아, 그래요?
네.
이게 뭐 사람들과의 관계는 좋지만 그걸 좀 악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나 보네요.
네, 네, 네.
어, 그럼 약간 사람으로 치이는 삼재가 좀 많이 지나왔다.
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렇다면은 이제 올해가 이제 상반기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그러면 상반기 때는 좀 삼재의 기운이 좀 남아 있었을까요?
네. 네네. 네.
아니면 좀 어땠을까요?
아, 그건 남아있진 않아요.
상반기는? 아, 남아 있진 않았어요?
네네.
그러면 좀 상반기 좀 어땠어요, 선생님?
상반기부터는 그래도 지금 잘 풀리고 지금 나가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네.
그럼 약간 작년에 비해서는 훨씬 더 운기가 괜찮다.
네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올해 딱 전체를 봤을 때 이 46세 원숭이띠 분들은 운기가 좀 어떤 식으로 흐름이 흘러가나요?
네네. 네. 아, 올해는 순탄하게 잘 나가고요.
네네.
무조건 마음 하는 대로 잘 나갑니다.
음,
그래서 손해 보는 것보다 앞으로 금전문도 괜찮고 사업하시는 사람도 괜찮고 직장하는 사람도 괜찮고 그 대신에 한 가지 조심할 게 사람의 꼬임에 넘어갈 수가 있어요.
음,
사람의 꼬임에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 꼬임을 넘어가는 게 <laughs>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뭐 사람의 뭐 인복이나 뭐 금전은 사업은 다 괜찮지만 뭐 반대로 그걸 이용하는 사람들이나 이제 쉽게 좀 넘어갈 수도 있다.
네네. 네네네네. 네네.
아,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겠네요.
네, 그러다 보면 금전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.
이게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이 따라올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 금전을 잃는 경우도 좀 있나 보네요.
네. 네네.
어, 그럼 가장 핵심은 이번 하반기나 뭐 올해를 봤을 때는 좀 사람을 가장 좀 한 번 더 의심해보고 한 번에 믿는 것보다 좀 사람에 대한 그런 게 좀 더 많이 중요하다고 보여지네요, 선생님.
네. 네네. 네.
그죠? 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 이렇게 46세 원숭이띠 분들 알아봤는데 이게 같은 나이와 같은 띠라고 해서 모두가 똑같은 건 아니죠, 선생님?
네. 네네. 네네. 맞습니다.
그쵸?
네.
뭐 사주도 다를 거고 살아온 인생도 다를 테니까 자세한 거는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연락드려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 네네.
그럼 마지막으로 46세 원숭이띠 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올해는 하는 일마다 일은 되지만 그렇다고 내가 금전이 들어왔다 해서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사람 꼬임에 또 넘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 그 꼬임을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사람에 대한 꾀임을 가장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
네. 네네.
자, 가장 중요한 거는 상담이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 점사 요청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네.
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, 선생님.
네.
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